안녕하세요.
아까 그거 봤지?
유나스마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켓몬 젤리랑 포켓몬 젤리, 그 다음 사과 젤리를 사와봤어요.
아까 이거 계속 막 그 으렁대고 그러면 이거 끝까지 하라고.
그 다음 목말라서 음료수까지 사왔고요. 자, 그러면 어떤 것부터 먹어볼까요?
그래. 강아지 깜짝 놀랐잖아, 오늘 지에 으렁대고.
일단은 사과 맛이고, 사과는 포켓몬, 요즘 포켓몬 유행이니까 이렇게 먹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한테 싫어하는 거를 받아니까 으렁대버리잖아.
요즘에 유행이 이렇게 먹어보려고
어,
그러니까 아까 봤잖아.
할게요.
강아지 이걸 끝까지 <laughs> 챙겨주라.
아, 저 못할 것 같은데.
계속 밀고 가라고. 밀고 가고 지가 안 뛰고
아, 딱딱해.
어.
가만 앉아있으면 그때 이제 이거 뛰고 나와주라고.
아, 터졌다. 우와.
그래서 지가 나오니까 그냥 가만 놔두라고 기다리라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것도 안고 나오지 말고. 어?
어.
안 되는데?
아까 저 지가 그러고 깜짝 놀라고 안 나오잖아.
야, 이거 강아지는 작은 애는 괜찮은데 큰 애는 어떻게 하냐?
큰애 같은 경우는 장난 아니지.
아파.
큰애 같은 거 그러니까 어떤 교육 계속 시켜야 돼. 꾸준하게.
우와, 이렇게 까졌고요.
아니, 선생님이 하면은 무조건 강사 아니면 더 비싸네.
먹을게요.
더 비싸지, 엄청 비싸지.
잼이 있어요. 빨간색.
어우야, 얘를 너무 아까 여기 깔리고
포켓몬 딱 맞아요. 딸기맛?
더 비싸지, 크면은.
시지도 않고 달달해요.
야, 네가 좀 사고를 안 쳐야지. 이거 다 치우지. 깜짝 죽겠네.
포켓몬 너무 맛있어.
그 교육을 똑바로 안 시켜서 그러네.
좀 새로 나온 맛이라 먹을게요.
저 봐봐, 쟤한테 빨리 막아주라고. 야, 무릎을 툭 치라고, 야. 덩고야.
먹어볼게요. <laughs>
뭐, 너 때려야 하자고?
알갱이가 좀 커졌어요, 이게.
어?
사과는 잘 달지 궁금한데요. 와, 대박. 이거 완전 잘 되는데? 이거를 성공했습니다. 성공했다! 맛은 무슨 맛이겠지? 잼, 빨간색 잼. 먹어볼게요.
어? 어우야, 또 무식하게 터졌어.
맛이 그 맛. 사과 맛하고 안에는 딸기 맛. 복숭아 맛? 세 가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물 나올 뻔했다. 젤리가 엄청 많아요. 더 커졌대요, 얘. 대박이죠. 아, 이름이 코코팜이었구나.
안 가냐?
너무 맛있다. 이거랑 이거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 세 개지만 금방 끝났어요. 오늘은 5분 전까지 먹기 대성공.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